자, 상상 한번 해보세요. 내 디지털 자산이 순식간에 사라졌는데 아무도 책임을 안 진대요. 정말 끔찍하죠? 오늘 바로 이 믿기지 않는 일이 실제로 벌어진 사건, 한 거대 암호화폐 거래소의 해킹 사건을 들여다볼 건데요. 그 뒤에 숨겨진 더 충격적인 법의 구멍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와, 140억 개. 이 어마어마한 코인이 전부 사라지는 데 걸린 시간 고작 54분입니다. 54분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1초에 3,200만 개씩 그냥 눈 한번 깜빡하면 사라져버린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죠. 근데요, 진짜 황당한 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사고가 터졌는데 글쎄 지금 법으로는 누구한테 책임을 묻기가 아주 어렵다는 거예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 법의 구멍, 이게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 문제입니다.
자, 그럼 먼저 사건의 전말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한 시간도 안 돼서 1,000억 개가 넘는 코인이 대체 어떻게 감쪽같이 사라질 수 있었을까요?
사건은 11월 27일 모두가 잠든 새벽에 터졌습니다. 해커들의 타겟은 솔라나 기반의 코인, 그것도 24종류나 됐어요. 당시 돈으로 환산하니까 와, 무려 445억 원어치였습니다. 속도는 또 얼마나 빨랐냐면요. 매초 1,370만 원씩 그냥 공중으로 날아간 거나 마찬가지예요.
해킹 자체도 정말 충격적인데 진짜 이야기는 그 이후에 시작됩니다. 사건이 터지고 나서 업비트가 당국에 신고하기까지 무려 6시간이나 걸렸거든요. 대체 왜 그랬을까요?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같이 보시죠. 해킹은 새벽 4시 42분에 시작돼서 5시 36분, 그러니까 딱 54분 만에 끝났어요. 업비트가 이상한 걸 눈치채고 18분 만에 긴급회의를 열어서 입출금을 막았으니까 내부 대응은 빨랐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금융당국에 정식으로 해킹당했습니다라고 신고한 건 해킹이 다 끝나고도 거의 5시간이나 지난 오전 10시 58분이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왜? 라는 질문이 나오는 겁니다. 하필이면 정말 공교롭게도 그날 오전에 업비트 모회사인 두나무의 아주 중요한 합병 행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의심하는 거죠. 혹시 이 중요한 행사 끝내고 신고하려고 일부러 늦춘 거 아니야? 이런 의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물론 업비트 쪽 이야기도 들어봐야죠. 입장은 이렇습니다. 일단 추가 피해를 막는 게 급선무였다. 그리고 이게 단순한 시스템 오류가 아니라 진짜 해킹이라는 걸 확실히 확인하고 나서 바로 보고한 거다. 이렇게 해명했어요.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피해액 전부는 회사 돈으로 메워서 이용자들한테는 직접적인 피해가 가지 않도록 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건의 전말이었고요. 이제부터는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문제인데 하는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 사건이 그냥 해킹 한번 당했네 하고 끝날 일이 아닌 이유, 바로 우리 사회의 제도적인 허점을 그대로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규제 공백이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기술은 저만치 막 달려가는데 법이나 제도는 뒤에서 헉헉대면서 못 따라오는 거예요. 그 사이에 텅 빈 공간이 생기는데 거기가 바로 사각지대가 되는 거죠. 특히 이 암호화폐 쪽에서 이런 일이 아주 비일비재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문제가 확 와 닿으실 거예요. 자, 만약에 우리은행 계좌가 해킹당했다? 그러면 전자금융거래법에 따라서 은행이 우리 돈을 물어줘야 할 의무가 있어요. 법으로 딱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런데 암호화폐 거래소는 완전히 달라요. 이런 상황을 딱 규제하는 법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해킹을 당해도 거래소가 나 몰라라 하면 법적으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우리 같은 이용자 입장에서는 정말 아찔한 상황이죠. 심지어 금융감독원장도 이렇게 말했어요. 업비트 해킹, 이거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닌데 가상자산 쪽은 제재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 이건 뭐 사실상 문제는 아는데 손쓸 방법이 없네요 하고 백기를 든 거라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자, 그럼 이 위험천만한 구멍 이대로 놔둘 순 없겠죠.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 다행히 정부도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해결책의 이름이 바로 금융위원회가 준비하고 있는 가상자산 2단계 입법입니다. 이번 업비트 해킹 같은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막기 위한 아주 핵심적인 법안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새로운 법의 핵심 딱 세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무과실 책임. 이게 뭐냐면 이제 거래소는 자기들 잘못이 있든 없든 해킹 피해가 생기면 무조건 이용자한테 배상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훨씬 든든해지겠죠? 둘째, 안정성 확보 의무. 아예 처음부터 해킹을 못 당하게 튼튼한 금고를 만드는 게 이제 선택이 아니라 의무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 이걸 어긴다? 그럼 과징금 같은 강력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결국 늦었지만 이제라도 법이 기술의 속도를 따라잡으려는 큰 걸음을 내딛는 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봐야겠죠. 과연 이 새로운 법 하나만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화하고 있을 해킹 기술로부터 우리의 소중한 디지털 자산을 완벽하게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건 정말 아직 아무도 확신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